래디슨 레드 파통 리조트 건물이고요. 자, 바로 앞에는 버거킹이 있습니다. 버거킹이 있고요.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약국이 있고요. 자, 그리고 오톱 마켓이라 해가지고요. 앞에 보면은 과일 가게, 상점, 여행사, 환전소 등등이 위치한 쇼핑몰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자, 오톱 마켓, 최근에 단장을 해가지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망고도 있고요, 로띠도 있습니다. 로띠. 여기서는 어, 다양한 음식들을 저렴하게 주문해서 이와 같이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오톱 마켓이죠. 다양한 태국 요리 즐길 수 있고요. 자, 옷가게, 기념품 가게들도 많습니다. 자, 과일 음료 즐길 수 있고요. 잡화점이 있습니다. 자, 오톱 마켓이죠. 저기는 해산물 요리도 비교적 저렴하게 맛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태국 요리, 이산 요리 즐길 수 있고요. 음식점이 많기 때문에 와서 골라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자, 중동 요리도 맛볼 수 있고요. 자, 길 건너로 제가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오톱 마켓입니다. 자, 햄버거, 샌드위치 뭐 이런 요리도 제공하고요. 케밥도 있습니다. 할랄 푸드도 있고요. 사트가 야, 이렇게 가. 저기는 의류 가게입니다. 의류 가게. 자, 바베큐도 준비되어 있고요. 바베큐 폭립. 중간중간에 저렴한 음료점도 있습니다. 튀김점도 있고요.
네, 자, 뒤에는 이렇게 옷가게도 있습니다. 자, 오톱 마켓입니다. 자, 해산물 요리점이고요. 자, 파인애플 볶음밥도 있고요. 예, 다양한 태국 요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치킨도 제공하고요. 자, 저는 지금 오톱 마켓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오톱 마켓은 홀리데이인 푸켓 파통과 래디슨 레드 파통 리조트 사이에 있는 이 두 번째 도로상에 접하고 있는 쇼핑몰입니다. 자, 다양한 노점상들이 위치하고 있고요. 과일점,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의류점, 신발가게, 뭐 기념품점 등등이 있는 꽤, 꽤 괜찮은 곳입니다. 입구에는 환전상도 있습니다. 그리고 버거킹도 있죠. 버거킹이 있어서 또 햄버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곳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